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웃기고 재밌는 이야기 하나 해드릴까 합니다. 그렇지만 웃고 나면 뭔가 잔잔하게 마음 밑바닥에 뭔가가 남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간단한 이야기입니다. 어떤 원숭이들을 연구를 하면 그 원숭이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진화 생물학적인 그런 요인들이 인간에게 뭔가 메시지를 전해줄 때가 있습니다. 베네수엘라 붉은 고함 원숭이가 있습니다. 베네수엘라 붉은 고함 원숭이. 예, 여기에 뭐 베네수엘라 뭐 이유가 있어서 붙은 이름이겠고, 붉다라는 말도 뭐 어리짐작을 하겠는데요. 왜 고함이라는 말을 이 원숭이 앞에 붙였을까요? 고함 원숭이인 셈인데요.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그렇습니다. 목소리가 크기로 아주 유명한 원숭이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목소리가 큰 육지 포유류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베네수엘라 붉은 고함 원숭이입니다. 그런데요, 지금부터 드리는 말씀이 오늘 방송의 핵심입니다. 동물학자들이 연구를 해보았더니 목소리, 어, 목소리가 클수록 고환의 크기가 작았다는 겁니다. 그냥 말 좀 해, 그냥 그대로 해드리겠습니다. 불알이 작을수록 목소리가 컸다는 겁니다. 거꾸로 불알이 크면 목소리가 작았습니다. 에, 목소리를 증폭시키는 설골, 혀 근처에 있는 뼈를 말하겠죠. 설골의 크기와 고환의 부피가 반비례한다는 그 사실이 연구 결과 밝혀진 겁니다. 가장 소리가 큰 원숭이는 고환이 사 씨씨밖에 안 됐습니다. 사, 삼 제곱센티미터, 사 씨씨. 그런데요, 가장 목소리가 작은 원숭이는 무려 고환의 크기가 이십이 씨씨.
대충 일곱 배 차이가 난 겁니다. 그러니까 목소리가 일곱 배나 클수록 불알은 칠분의 일로 작았고, 불알이 칠분의 일로 작을수록 목소리는 일곱 배나 컸다는 뜻입니다. 동물학자들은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부족한 생식 능력을 만회하려고 불알이 작은 원숭이는 그토록 소리를 높여 울부짖었다는 것입니다. <laughs> 죄송한 말씀이지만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이 여성분도 계시겠고 남성분도 계실 텐데, 저 스스로는 이 얘기를 들으면서 저 자신을 많이 돌아봤습니다. 인간에게 고환 크기는 대개 이렇게 이 원숭이처럼 큰 편차가 있지 않으므로 대개는 자신의 능력, 어, 한 인간으로서, 한 사람의 남성으로서 자신감이 부족하고 실력이 없고 능력이 없고 어, 이런 남성일수록 목소리가 클 것이다. 그런 남성일수록 자기 아내에게 큰 소리를 칠 것이다. 그런 남성일수록 애들한테 매를 자꾸만 들려고 할 것이다. 반대로 실력이 있고 자신감이 있고 어, 이런 남성일수록 목소리도 차분하고 자기 아내나 자기 자식들에게도 차분하고 부드럽고 배려심이 깊을 것이다. 어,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아, 이런 내용은 에, 매슈 디 러플랜트라는 사람이 쓴 책 굉장한 것들의 세계, 굉장한 것들의 세계에 나오는 어, 내용입니다. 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혹시 여러분 주변에 필요 이상으로 목소리를 높이는 친구, 필요 이상으로 약자에게, 필요 이상으로 자신의 아내에게, 필요 이상으로 자기의 자식들이나 손주들에게 고함을 치고 목소리를 높이는 남성이 있으면 보나마나 보나마나 그것이 작을 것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